트로트 왕자 임영웅 33세 깜짝 결혼 발표. 신부 정체 알고 박서진 경악. 그런데 더 놀라운 반전이. 이건 정말 현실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말이 나오게 될 정도로 오늘 아침 연예계는 충격과 혼란으로 가득했다. 트로트 스타 임영웅이 돌연 결혼 소식을 발표하며 전 국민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이다. 이미 미스터 트롯 우승자로 이름을 떨치고 온 나라를 영웅시대 열풍에 휩싸이게 했던 그이기에 이번 소식은 그야말로 메가톤급 화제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결혼 발표 직후 불거진 신부의 정체에 대한 의문이다. 박서진마저 경악했다는 그 신부는 과연 누구이며 어떤 반전이 숨어있길래 모두를 소스라치게 놀라게 한 것일까? 신혼집으로 거론되는 초고가 펜트하우스 소식부터 결혼 시점에 대한 뒷이야기까지 온갖 루머들이 일제히 폭발하고 있다. 공개된 바로는 임영웅이 최근 강남 한복판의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펜트하우스를 현금으로 매입했다는 사실이 이미 회자되었다. 일부에서는 새 곡 발표와 함께 투자 가치로 마련한 것 아니냐라고 추측했지만 정작 그곳이 신혼집으로 사용된다는 말이 돌자 모두가 어리둥절해졌다. 더욱이 결혼 발표 시점 역시 예상을 완전히 뒤엎어 팬들을 놀라게 했다. 임영웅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능과 콘서트를 통해 결혼은 먼 훗날이라고 말해왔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빠른 결혼으로 이끈 걸까? 돌연하게도 신부의 정체가 공개되면서 그 실마리가 풀리고 있다. 신부는 31세 유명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알려졌으며 과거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전속 스타일리스트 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다고 한다. 문제는 그녀가 박서진의 팀을 그만둘 당시와 임영웅과의 첫 만남 시기가 정확히 겹친다는 점이다. 두 사람은 약 2년 전 한 방송국 대기실에서 처음 만나 뜨거운 교감을 나누었다고 하는데 이 사실을 뒤늦게 안 박서진은 이게 사실이냐며 크게 놀랐다는 후문이다. 박서진이 놀란 이유는 단지 팀원의 결혼 소식만이 아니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저 둘이 그렇게 가까웠단 말이야? 라는 반응이 나온다. 임영웅 역시 한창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연애할 틈이 없어 보였고 신부 또한 무대와 촬영 일정에 치여 사실상 개인 시간이 거의 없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은 소리 소문 없이 깊은 애정을 쌓아갔고 마침내 결혼까지 이르게 되었다.
사실 결혼 소식 자체도 충격적이지만 더욱 파문을 일으킨 것은 신부의 또 다른 과거라는 점이다. 얼마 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인터뷰하며 언젠가 꼭 무대에 서고 싶다고 말한 장면이 재조명되면서 대중은 가수 준비를 했던 건가? 혹은 배우 지망생이었나? 라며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다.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한때 배우를 꿈꿨으나 현실의 벽에 부딪혀 결국 메이크업으로 전향했고 이후 트로트 스타들의 메이크업을 전문적으로 맡으며 업계에 이름을 알렸다. 임영웅은 결혼 발표와 동시에 어머니께 보답하고 싶다는 말을 덧붙였다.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가 홀로 생계를 책임지며 미용실을 운영했다고 밝힌 바 있다. 작은 자취방에서 시작해 편의점, 공장 등 온갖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음악 활동을 이어왔다는 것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유명하다. 이번에 마련한 초호화 펜트하우스 역시 어머니와 함께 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전해진다. 이 이야기를 접한 팬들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였다. 하나는 역시 효심 깊은 임영웅이라며 뿌듯해하는 모습이고, 다른 하나는 결혼이 너무 갑작스럽다는 충격이다. 팬카페와 SNS에는 축하와 아쉬움이 동시에 표출되고 있다. 영웅이 행복하면 됐지, 너무 이른 결혼 아닌가? 등 다양한 의견이 올라오며 이 모든 상황이 마치 거대한 드라마를 떠올리게 한다. 게다가 결혼식 시점이 불과 몇 달 남지 않았다는 말까지 돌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 어떤 사람들은 5월경 비공개 예식이 이미 예약되었다고 주장하지만 임영웅 측은 일정이나 장소를 아직 공개하지 않았다. 이런 비밀스러운 분위기는 대중의 호기심을 한층 자극한다. 예식장이 어디인지, 하객 명단에 누가 포함될지 등에 대한 추측 기사가 잇따르고 있지만 가족과 소속사에서는 공식 발표를 자제하는 상황이다. 한편 박서진은 언론 인터뷰에서 처음에는 황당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둘이 마음이 잘 맞았나 보다. 축하할 일이라고 언급했다. 동시에 전속 계약 해지 시점이 임영웅과의 만남 시기와 겹친다는 루머가 퍼지며 이를 둘러싼 뒷이야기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대다수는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라며 응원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일하러 왔다가 연애하고 퇴사한 거냐라는 시선도 존재한다. 어찌되었든 임영웅은 힘든 과거를 딛고 일어선 인생 역전의 대표 주자다. 늘 진솔한 목소리로 노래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안을 전해왔다. 그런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결심한 것은 축복받을 일임이 분명하다. 신부 역시 배우 지망생에서 출발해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전향한 후 이제 트로트 왕자의 신부가 되는 파격적 전환점을 맞이한 셈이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 최근 일부 매체에서는 신부 측 지인이 제보한 두 사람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뒷이야기를 전했다. 이재인에 따르면 이미 신부가 박서진을 도우며 트로트 업계에서 일하던 시절부터 임영웅의 무대를 눈여겨봤다고 한다. 그녀는 저 사람은 언젠가 꼭 크게 될 거야 라며 주변 동료들에게 그의 노래를 자주 추천했고 마침내 방송국 대기실에서 직접 보고 호감을 키웠다는 것이다. 즉, 그녀 스스로도 임영웅의 팬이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두 사람의 첫 대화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서로의 존재를 운명처럼 느낀 게 분명하다는 후문이다. 이처럼 모든 사건이 드라마틱하게 맞물리면서 결혼식 이후에도 큰 화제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 선배 가수들 역시 잇따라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장윤정은 영웅이가 벌써 결혼한다니 세월이 참 빠르다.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이찬원과 김호중도 각각 SNS 라이브를 통해 형, 정말 축하한다. 인생의 새 출발 함께 응원하겠다고 밝히며 뜨거운 축하 물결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역시 결혼식 당일 현장이다. 과연 양측 부모와 가족들이 어떤 모습을 드러낼지, 누구의 축하 공연이 펼쳐질지 모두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박서진이 직접 축가를 부르는 깜짝 무대를 준비한다면 더없이 화제가 될 것이다. 반면에 팬들은 결혼식을 조용히 치르고 싶을 수도 있다며 과도한 관심에 대한 우려를 표하기도 한다. 임영웅이 워낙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만큼 결혼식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적지 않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결혼식 날에 맞춰져 있다. 신부의 과거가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펜트하우스에서 함께 지낼 어머니와의 동거 생활은 어떨까? 박서진의 축가는 성사될까? 등 숱한 궁금증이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소문과 루머는 계속 이어지겠지만 결혼식 당일까지도 예측 불가능한 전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하루아침에 쏟아진 자극적인 헤드라인들 사이에서 이 커플이 진정 원하는 것은 어쩌면 평범하고도 소박한 행복일지도 모른다. 세간의 이목을 한 몸에 받는 지금 임영웅과 신부는 더할 나위 없이 뜨거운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인생의 중대사를 준비 중이다. 팬들은 그들의 감동적인 러브스토리가 진심 어린 축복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한편으로는 트로트 왕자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가슴 졸이며 지켜보고 있다. 과연 이 결혼이 어떤 새로운 반전을 낳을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모든 것이 눈길을 사로잡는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다.
그러나 이 모든 긴장과 궁금증 속에서도 임영웅과 그의 신부가 보여줄 진정성 어린 사랑 이야기는 이미 행복이라는 결말을 예고하는 듯하다. 무엇보다 두 사람이 함께 그려갈 미래는 노래보다 더 아름다운 선율이 될 것이다. 한때 불확실했던 젊은 날의 꿈을 공유했던 두 사람이 이제는 서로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새로운 무대로 나아가는 모습은 대중에게 또 다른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줄 것이다.